가자.
팬티 칠하러 가자.
어. 어디 있지? 쓰레빠?
없어.
병원에 가지고 왔나 보다.
아.
오빠 운동화 신고 했었잖아. 너 계속 찍고 있는 거야?
어.
신발도 찍.
이거 승표가 신, 신었었나, 이 신발?
아우, 날씨가 너무 쌀쌀해졌어.
다시 있어봐.
오토바이 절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오늘 대구에서는 전국을 돌며 훔친 오토바이 만여 대를 해외에까지 팔아온 오토바이 전문 절도단과 장물아비들이 무더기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대구방송총국 권기준 기자입니다.
오늘 경찰에 잡힌 오토바이 전문 절도단은 지난 구십육 년부터 대구 경북 지역은 물론 전국을 무대로 지금까지 무려 만여 대의 오토바이를 훔쳤습니다.
목이 또.
절도단이 훔친 오토바이를 숨겨놓은 곳입니다.
지금 찍고 있는 거야, 계속?
어.
뭐하러 찍어?
아까는 안 보인다.
우리 집. 우리 집. <laughs> 다시 끄고 빨리 치우세요. 우리 화장실.
지금 그지?
음.
네, 그렇습니다. 오비가 사 연승을 고가고 있고 방금 전에
잘 나와? 잘 받아?
어.
이영걸 씨가 우즈 선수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얘 해봐 얼른.
아, 몰라요, 저는.
이제 한하고 오비하고 사 연승에 들어갑니다.
그런 게 아니고 복잡해. 그렇게 하려면.
결국은 앞으로
했는데도 꺼지지?
아니 이거 전력 아끼려고 이제 어느 정도 사용을 안 하면 자동으로 이제
사용 안 할 때.
음.
꺼지는 거.
상식적으로 이해되지 않는 범행 동기. 단지 피해자의 성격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그리고 이거를 지금 이렇게만 찍었지 이제 자기 자신을 찍으려면 못 보잖아. 이거를 이렇게 돌려버리면 이거 화면도 돌아가.
어. 어, 나도
이렇게.
어, 어디 봐봐.
찍힌다.
어 이렇게 자기가.
아까 그렇게 하면 돼.
어디?
이게 원래대로라면 이렇게 하면 거꾸로 돼야 되잖아.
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머,
그러니까 내가 나
그러니까 엄마가 이렇게 찍는 거야.
그래.
자신을 찍을 때 엄마, 엄마 봐봐요, 엄마.
아, 그래 내가 아까 그랬잖아. 내가 보고 싶다고.
어, 실컷 봐요.
아, 내가 보고 싶다고 뜻대로 됐네?
첩보가 들어왔다.
가출한 것으로 보이는 소녀들이
너 이렇게 누구한테 찍어달라고 안 해도
응.
숨바꼭질 뛰고 있다는 것입니다.
되겠다. 둘이 찍을 때, 그치?
여기 이렇게 해서
글쎄
응. 둘이 이렇게 찍는
같이
말이오.
거야.
어 이렇게.
그러고 자기들 찍을 저쪽에다 놓고 이거 리모컨으로 눌러버리면 찍을 수 있잖아. 어,
음.
음.
세워놓고. 카메라 받침대 맞는 거야.
세워놓고 그럼 이게 다, 다이가 돌아가? 아니지? 그건 아니.
다이 카메라 다 있지.
어.
그것도 이렇게 아, 돌아가진 않지.
돌아가진 않지?
어 이거 그건 없어 다리는?
딱 고정해 놓겠고. 그건 따로 사는 거지 그래.
이거 안 샀어.
카메라 다이 없어?
그, 그걸 그게 뭐 일, 이만 원인지 알아.
카메라? 이, 이렇게 돌아갔어?
카메라 다 있는 사람 많잖아.
어 이거 뭐 팽팽
우리 집에 이게
이거 똑같이 마, 그럼
돌아가는구나.
있는데 웬만한 거 다 맞아?
맞아 이거. 응, 응, 카메라랑 똑같이 맞는 거야.
음. 구도가 틀려지지?
응.
그러니까. 빼기.
근데 엄마한테 허락받고 나왔어.
음. 음.
이제 만 십사 세, 십오 세라는 두 아이는 함께 가.
애들 따라올게.
목이 들어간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드려요.
아,
아이.
그래? 고맙다.
생일 축하해요, 엄마.
안녕.
네.
고마워.
<laughs> 아이고.
식구가 많아야 되는데 너무 없어.
<laughs> 그거 한다고요? 엄마 쳐다보지도 않네.
<laughs> 여기도 다 보여요, 엄마.
<laughs> 그래?
응.
어디 봐? 난 안 보이네? <laughs> 따라와야지.
응.
아유, 재미 붙였어. 어, 철칼 어디 갔지?
연희야, 촛불 켜자.
어, 예. 아이, 쭉 킨 다음에 해야지.
엄마, 그 꽃, 꽃이
풀
응.
뭔, 그 의미가 있어요.
그래?
예. 알아맞혀봐요.
오십 개. 쉬운? <laughs> 쉬운 넷?
몇 개?
쉬운 다섯?
응.
어디가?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에다가 국화 다섯 개. 아유, 귀엽다, 이쁘고.
어, 생각 많이 했네.
음.
응, 응, 그 촛불.
보여, 오빠? 내가 뮤직이 있어야 되는데. 생각나.
어디 거야, 이거?
이거
응.
브레드 하이.
브레드 하이.
응?
브레드 하이.
브레드 하이.
아, 그래. 나는 이런 동네 케이크는 안 먹어.
동네킥 아니야.
응, 그치?
근데 걔가
레드 하이면 좋은 거지.
되게 많다.
세월이 이만큼 흘렀어. 그치?
어, 쉰한 살이라고 하고, 그치?
그럴까? 왜 이쪽은 이쪽으로 이렇게 해야지. 오, 잘 보이는데?
잘 보여?
응.
어구, 툭 떨어지네.
자,
소원을 빌고 소원을 빌, 빌으셨어요?
우리 식구 다 건강하고 또 아빠 빨리 낫게 하여 주셔서 우리 식구가 오래도록 같이 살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아멘.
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음, 고마워.
축하드려요.
응.
아, 너무 약소해서.
이모는 안 와?
응, 응?
안 와?
뭐 하나 일본 갔어.
저 주스 안 드신다 그랬나? 물 갖다 드릴까?
응. 안 먹어?
물도요?
주스. 우유 없지?
물 가져. 물 계속 켜고 있는 거야?
엄마가 쉰다섯이에요? 음, 아, 아버지가 그럼 쉰여덟이요?
일곱.
쉰일곱이죠?
완전.
<laughs>
나도 좀 가까이 보자.
엄마요?
응? 응. 나도 내 얼굴 좀 한번 보자.
응.
응.
<laughs>
<laughs> 아니, 화면빨이 잘 봤나, 좀.
잘 받아요.
음, 잘 봤네.
<laughs> 엄마 원래 이뻐가지고.
<laughs> 아이고야.
엄마가 나 찍어봐요, 한번.
그래.
오른손으로 이렇게 옆다 듣고.
음. <laughs>
잘 보여요? 아, 여기로 보는 거예요, 여기.
아니, 그냥, 아, 일로는 안 보고?
요, 예, 요거 보는 거예요. 예, 그거를 골로는요.
어, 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면 글로 보이죠?
일, 아, 그렇구나.
그죠? 예.
그렇지. 그, 너 뭐 봐봐라, 야. 아, 응, 이렇게.
나는 여기서 보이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할 때는 이거는 안 쳐다보고 이제 요것만 이렇게 보고.
엄마가 보고. 예. 예.
음, 어, 괜찮다. 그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나, 나, 안 돼?
예?
텔레비에는.
나오게 할 수 있죠.
그래?
예.
어제 해봤어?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응? 중매 아니야? 어머머.
조그만한 게 굉장히 비싸네.